물을 좀 마셔볼까요? 뭐라고요? 아, 안전벨트 매라고요? 화보라고요? 어머 세상에. 제가 얼마 전에 또 보그 화보를 찍긴 했거든요. 네네. 제가 화보물이 올랐나 봐요. 그럼 어떻게 마셔볼까요? 이렇게? 죄송합니다. <laughs> 얼굴이 재밌다고요? 그게 뭐예요? 복지? 어머. 그 해석은 또 그렇게 할지 몰랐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우, 좀 쑥스럽기도 하고, 아유, 또 감사하기도 하고. 아, 여러분 신나게 스트레스 풀으셨나요? 진짜 풀렸어요? 여기서 풀리면 안 되는데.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풀리면 안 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좀 갖고 왔단 말이에요. 네네. 어떤 분을 모셔볼까 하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대학교마다 가면서 약간 도장 깨기 하듯이 찾는 분을 있어요. 찾는 분이 있는데 어떤 분이냐면 동국대의 혜원님을 찾는 거예요. 혜원님 계신가요? 혜원님 안 계세요? 이 수많은 <laughs> 어? 여기 계세요? 여기 계세요? 어머 어머, 나오실 방법이 없구나. 하, 무대 위로 모시는 건데, 그렇다면 네, 어디 있죠? 저의, 네? 뭐라고요? 저의 첫 장에 사인이 되어 있는 네, 포스터예요. 그래서 회원님께 이렇게 포스터를 선물로 드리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회원님 어디 계시죠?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원래 너무 아쉬운, 네네, 드리시면 됐고요. 너무 아쉬운 게 보통 제가 그 대학교에 회원님을 무대 위로 올려서 저랑 같이 사진을 찍고 제가 개인 인스타에 올리거든요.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 아, 너무 찍고 싶은데. 아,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어떠세요? 넘어온대요? 진짜? 넘어오신다고요? 어떻게? 넘어오실 수 있어요? 가고, 오시고 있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이렇게 무대 위로 올라오실 때 정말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혜원님께서 네, 어떤 혜원님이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혜원님께서 올라오시는 동안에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조심히 올라오라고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이쪽 가운데로 오세요. 네네. 보통 그 객석에서 어머, 제가 혜원이에요! 하면서도 막상 무대 위로 올라오면 저를 <laughs> 피해서 자꾸 이렇게 도망가시더라고요. 이분은 그래도 꽤나 강심장이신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국어교육과 21학번 노혜원입니다.
노혜원님이시구나. 그러면 제가 이렇게 혜원님께 깜짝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혹시 노래는 좀 잘하세요? 보통 혜원이란 이름이 조금 노래를 하는 것 같은데 노래는 못하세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혜원님께 또 다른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저랑 함께 사진을 찍어주실 수 있는지. 그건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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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그 사진이 제 인스타에 올라와도 돼요?
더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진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바라보고 찍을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우리 그래도 같이 나오는 거니까 예쁘게 이렇게 V 아니면 하트나 뭐 이렇게 꾸며주시면 됩니다. 얼굴이 파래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회원님. 아, 제가 오늘 중으로 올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내려오세요. 여기 물이 너무 많으니까 조심히 내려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제가 준비한 선물인데, 물어보세요? 그럼 한 분을 더 모셔볼까요? 한 분을, 어떤 분을 모셔볼까? 보통 이렇게 원하시면 이렇게 막 어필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누구? 어떻게, 어떻게? 자, 여기서 목소리 제일 큰 사람 제가 올려볼게요, 그냥.
저쪽 분 올라오세요. 흰색 셔츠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실 수 있으시죠? 어디요? 그러면 조금 기다리세요. 아직 선물이 조금 남아있으니까. 네네. 아유, 조심히 올라오세요. 자, 이분 올라오시는 분의 성함은 제가 알 순 없지만, 아직 알 순 없지만, 이분께서도 안전하게 무대 잘 올라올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 안전하게 올라오세요. 안전하게. 자, 그러면 올라오실 동안 저는 선물을 받아놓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어머, 어머. 마스크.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왜 그러세요? 어머. 예. 아우, 아유, 팬입니다. 아이고. 자, 그럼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우리 목소리가 컸기 때문에 올라오셨거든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박혜원님을 정말 사랑하는 법학과 2학번 김승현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김승연님이시구나. 그렇다면 제가 준비해드린 선물을 드리고, 승현님께도 이제 제가 사진 요청을 좀 드려도 될지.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이쪽으로 오시고 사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 시켜요? 그렇다면 사진 먼저 찍고 노래 한번 시켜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승현님, 요청이 들어왔어요. 객석에서. 아, 여기 너무 자비가 없다. 아니, 숨 쉴 틈은 줘야죠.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셨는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노래 좀 할 줄 아시나요, 승현님? 한번 해보겠다고 하십니다. 어머, 어머, 부르실 곡의 제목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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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때 그 순간 그대로를 부르신다고 해요.
야, 역시.
여러분, 이 노래 다들 아시죠?
WSG
그렇다면 제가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 그때 그 순간 그대로 김승현님께서 불러주시는 그때 그 순간 그대로.
하이라이트 먼저 좀 해주시다 주세요.
어머. 남자 키가 어떻게 되는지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 되고 기적 같은 우리 운명처럼. 아니, 감상하지 말고.
<laughs> <laughs> 서로를 알아보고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행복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감사합니다.
음색 너무 좋으시죠? 법학과 맞으세요? 노래 취미로 하세요? 노래 조금 하시고 있구나. 저 음색이 너무 멋져가지고. 아, 진짜. 어떻게 저한테 레슨 좀 받으실래요? <laughs> 아, 이렇게 승현님께 또 선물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짓궂지만 이렇게 또 승현님의 노래 실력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내려가시는 길 조심 내려가시라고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아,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여기저기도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아, 핸드폰으로 제발 나라고 이제 보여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잠시 망각하신 게 있어요. 제가 오늘 그 산타 할아버지 역할로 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네, 가수의 역할로 온 거거든요. 그래서 잠시 망각하신 것 같아서 제가 다음 곡을 빠르게 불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선물은 아직 좀 남아있으니까요. 네네. 다음 곡은 어떻게 이제 좀 스포가 돼버렸어요. 네, 바로 그 노래입니다. 그때 그 순간 그대로라는 노래고요. 아, 너무 좋으시죠?
네, 왜 불러요? 춘다고요?
제가 정말 좋은 멤버들, 언니와 보람이 언니, 소연 언니, 지소를 만나서 너무 좋은 노래를 받았고 또 너무 큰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이 자리에서도 이렇게 큰 사랑을 해주셨는데 안 부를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 노래는
네 명이죠.
4명의 노래라는 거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제 성대가 조금 보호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들 도와주실 수 있으시죠? 아, 네. 그렇다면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어디 한번 불러볼까요?
네.